2000 포인트가 적립이 됐어요. 안녕하세요, 윤제주입니다. 저는 지금 태국 푸켓에 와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콘텐츠는 태국 GLN 최신 정보인데요. 요즘 태국에서 GLN 안 된다는 이야기가 많죠. 제가 지금 태국 푸켓 여행 5일차인데 태국에서 GLN 너무너무 잘 됩니다. <laughs> 너무 잘 사용을 하고 있어요. 태국에서 이 GLN이 안 된다고 이야기가 나온 이유가 일부 태국 업체에서 사업자 계좌가 아닌 개인 계좌를 이용함으로써 약간의 세금 이슈가 있었더라고요. 카페 맛집 포함한 대부분의 상점 70% 이상 GLN 사용 가능하고요. 정식 절차를 받은 소형 가맹점에서도 GLN 사용 가능했습니다. 오늘 제가 푸켓 빠통, 핫플, 맛집, 카페, 마사지샵, 그리고 쇼핑센터까지 직접 방문해보면서 GLN 사용 방법과 함께 QR 구분 방법, 그리고 네이버페이 이벤트 혜택까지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출발할게요. Go! 첫 번째로 방문한 곳은 태국 현지식 맛집입니다. 여기가 빠통 중심지에 있어서 접근성 좋고 가성비 좋아서 한국인들에게 인기 있는 곳인데요. 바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주문한 메뉴가 나왔습니다. 요게 팟타이고요. 요게 새우튀김, 요거 쏨땀, 그리고 요게 게살볶음밥이에요. 시원한 땡모반까지 야무지게 주문을 했고요. 너무너무 맛있어 보입니다. 얼른 먹어볼게요. 태국에는 역시 땡모반이죠. 요 팟타이부터 먼저 먹어볼게요. 간이 딱 적당해요. 이 쏨땀 너무 신기한데 한번 먹어볼게요. 이런 비주얼은 처음. 아삭아삭하고 약간 매콤해가지고 반찬으로 너무 괜찮네요. 태국에서 무조건 먹어야 되는 새우입니다. 새우. 이 통통한 새우. 아, 너무 맛있겠다. 와, 이 바삭바삭한 게 미쳤어요. 새우살도 너무 통통해. 지금 680바트가 나왔는데 제가 요거 GLN으로 결제해 볼게요. 두근두근두근두근 이렇게 화면이 뜨면 요 금액을 바로 입력하면 되는데요. 결제는 지금 출금 계좌에서 금액이 자동으로 충전이 되는 형식이고요. Check it please. 오케이.
Scan, scan, okay.
스캔. <laughs> 짜잔, 이렇게 네이버페이를 이용하면 포인트 뽑기를 두 번이나 할 수 있어요. 지금 와가지고 계속 <laughs> GLN만 썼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포인트 뽑기 이렇게 많이 했습니다. 식사 맛있게 하고 나왔는데요. 이제 빠통 비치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오, 바다. 이 안쪽만 보면 완전 그냥 도심, 놀거리 천국인데 뭔가 바다까지 있으니까 더 뭔가 색다른 것 같아요. 짠, 요런 느낌입니다. 물도 엄청 맑고 뭔가 이렇게 해양 스포츠 할 거리가 많은 것 같아요.
빠통 해변 들렸다가 거리 구경하고 이제 커피 마시러 왔습니다. 여기가 빠통에서 엄청 유명한 커피 맛집이더라고요. 어우, 빠르게 수혈, 아아 수혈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진짜 찐 커피 전문 잘할 것 같고 이렇게 베이커리 메뉴도 엄청 많아요. 이 로스트 선택이 가능해요. Dark roast, medium roast, 그리고 디카페인까지 가능해서 오, 이 커피 lover의 심장을 뛰게 하는데, 아니 여러분, 제가 아까 전에 저기 식당에서 네이버페이로 GLN 결제했거든요. 이렇게 2000포인트가 적립이 됐어요. 지금 네이버페이로 GLN 결제를 하면 2만원 이상 결제 시 2000포인트 적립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대박이죠? 이거 완전 여행하면서 돈 버는 느낌? 가끔가 지금 커피 나왔는데 와, 이 크레마 찐이고 너무 시원하니 맛있을 것 같아요. 오, 약간 산미가 있다고 하셨는데 오, 그렇게 강하지 않고 딱 한국인들이 좋아할 아아 맛이에요. 아아러버 여기 강추입니다. 그리고 제가 요 빠통비치 쪽을 걸으면서 느끼는 건데 생각보다 카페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카페인 lover 분들이라면 여기 바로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커피도 엄청 맛있고 공간도 예쁘고 위치도 좋습니다. Can I take scan? Scan? Okay. 여기 이렇게 스캔 요청하면 이렇게 QR 띄워주시는데 여기다가 스캔하기 이렇게 싹 하면 바로 이렇게 한 다음에 다음 누르면 오케이, ขอบคุณค่ะ. 이번 카페에서는 이렇게 금액 입력할 필요 없이 바로 이렇게 전산에서 금액을 입력을 해주셔서 진짜 QR 찍기만 하니까 바로 결제가 됐습니다. 이거 현금 냈으면 이 짤짤이 이렇게 막 나왔을 텐데 이 스캔으로 하니까 뭐 현금 쓸 필요도 없고 이게 잔돈 낼 필요도 없어가지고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제가 지금 푸켓 빠통 여행하면서 GLN으로 식당도 가고 카페도 가고 GLN 너무너무 잘 편안하게 쓰고 있는데 과연 그 요즘 안 된다는 그 소형 가맹점이 어떤 곳인지, 그리고 QR 구분, 사용 가능한 QR과 사용하지 못하는 QR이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 구분법까지 한번 알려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스캔 결제 코드가 있는데 원래라면 이런 QR도 결제가 가능했어요. 근데 지금 한번 제가 스캔을 해볼게요. 이렇게 스캔을 딱 하면 이렇게 안 된다는 표시가 떠요. QR코드를 딱 봤는데 뭐 상점명이나 이제 번호, 식별 번호가 제대로 나와 있지 않는 코드는 이제 못하는 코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지금 또 바로 옆에 상점인데 여기 페이 로고 있고 상점명 적혀 있고 여기 식별 번호도 X자 없이 다 잘 나와 있어요. 그러면 요거는 되는 거겠죠? 스캔하기를 눌렀고요. 이렇게 싹 스캔을 하면 짠! 봐요. 앞에 거와 다르게 바로 결제하기가 뜹니다. 지금 소형 가맹점이지만 스캔이 가능하다.
앱 켜가지고 스캔 한번 해보시면 요거 식별하는데 1초도 안 걸려요. 이제 마사지 받으러 가기 전에 태국 왔으면 1일 1 망고 해야 되잖아요. 요 망고 주스집 있어가지고 한 잔 먹고 넘어가 볼게요. 지금 여기 스캔 돼가지고 스캔으로 결제할게요. 여기 결제하기 버튼을 누르면 결제 완료! 이렇게 보여줘요. 네, 스캔으로 망고 주스도 샀습니다. 여기 마사지 샵이 제가 지금 두 번째 오는 곳인데 진심 인생 마사지 등극한 곳이에요. 제가 작년에 치앙마이 50일 살기 할 때 진짜 너무 좋아서 맨날 갔던 마사지 샵이 있었는데 거기를 이겼을 정도로 너무 괜찮거든요. 여기 빠통 중심지에 있고 가격도 착하고 또 영업도 늦게까지 합니다. 한국인한테도 인기 있는 곳이라서요. 진심 소개해드리고 싶은데요. 한번 마사지 한번 받아볼게요. 여기 매장에 보시면 이렇게 스캔 표지가 있습니다. 스캔 뽑기까지 야무지게 마쳤습니다. GLN QR 즉시 적립 2,000원이 추가가 됐습니다. 2만원 이상 결제하고 2,000원 받고 지금 포인트도 두 번 뽑고 대박입니다. 와, 지금 마사지 받고 나왔는데 와, 이번에도 대성공입니다. 이제 태국 여행의 꽃, 푸켓 여행의 꽃, 야시장 부수기 한번 하러 가보겠습니다. 여기는 푸켓 빠통 여행 필수 코스 반산시장입니다. 의류에서부터 과일까지 다양한 상점과 푸드코트가 있는 실내외 시장으로 해 질 때쯤 이제 야시장까지 펼쳐져서 엄청 활기찬 골목인데요. 한번 소개해 드릴게요. 이렇게 다양한 해산물이 있고 이 해산물을 선택을 해서 이제 요리를 해먹는 그런 공간이에요. 이렇게 지금 좌우로 음식들이 가득하고요. 우와, 과일 엄청 많이 있다. 여기 보시면 스캔 코드에 상점명이 적혀져 있거든요. 한번 스캔을 해볼게요. 50바트 결제하기. 까끈칸. 이렇게 야시장에서도 스캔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여기 보시면 이 야시장에 거의 다 지금 스캔이 있거든요. 여기도 보시면 지금 스캔 코드가 있고 이름이 나와 있거든요. 되는지 한번 볼게요. 이거는 스캔을 할 수 없는 카드라고 나옵니다. 계좌가 보시면 개인 계좌예요. 여기 미스라고 보이시죠? 이런 식으로 계좌가 이름 개인 계좌로 되어 있으면 이런 코드는 사용할 수 없는 코드입니다. 여기 지금 시장 안에는 이 용과부터 망고스틴부터 해가지고 망고가 완전 탐실탐실하게 쌓여 있습니다. สวัสดีค่ะ 망고 how much?
망고?
네.
아트, 아트. 아트다, 아트 이거. 와. 여기 스캔 QR이 있는데 한번 해볼게요. 여기 보시면 결제할 수 없는 코드라고 뜨는데 보시면 이렇게 정확한 정보가 안 나와 있어요. 이런 코드는 쓸 수가 없는 코드입니다. 저는 여기는 현금 결제하겠습니다. ขอบคุณค่ะ ขอบคุณค่ะ. 확실히 현금 쓰니까 지금 양손도 무거운데 지갑 꺼내고 잔돈하기가 진짜 불편한 것 같아요. GLN 진짜 혁명입니다, 여러분. 오늘 여행의 마지막 코스는 여행의 꽃 기념품 쇼핑입니다. 여기 지금 빠통 중심지에 있는 정실론 쇼핑센터에 왔는데 여기 1층에 빅시마트라고 엄청 큰 마트가 있어요. 여기가 각종 생필품부터 시작해서 잡화, 기념품 모두 살 수 있는 곳인데요. 한번 들어가서 야무지게 쇼핑해 보도록 할게요. 태국 오면 무조건 사야 되는 꿀입니다. 요게 도이캄 브랜드가 태국 왕실의 인증을 받은 거라 가지고 인기가 엄청 많은데요. 이 특유의 향기로운 그런 맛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사이즈도 좀 적당한 게 많아가지고 요거는 선물용으로도 엄청 인기가 좋다고 해요. 그리고 요 젤리, 마이추이 젤리가 태국에서 진짜 유명한데 콘 맛이 가장 유명하다고 해요. 요 옥수수 맛 큰 사이즈도 있고 작은 사이즈도 있는데요. 전 작은 사이즈로 구매 한번 해보겠습니다. 태국 국민 비누, 요 마담행 비누입니다. 좀 여드름성 피부에 엄청 좋다고 해요. 좀 뽀독뽀독하게 잘 씻긴다고 유명한 건데 요거 한 개가 45바트 합니다. 와, 쇼핑 얼마 안 했다고 생각했는데 <laughs> 엄청 많네. Can I pay scan? 스캔이 됩니다. 오케이. 짠! 방금 빅시마트에서 GLN 스캔하고 또 2,000원을 벌었습니다. 플러스에 포인트 뽑기도 두 번 빠밤. 돈 벌면서 여행하기 가능. 우! 야무지게 쇼핑을 마쳤습니다.
네, 이렇게 기념품 쇼핑까지 모두 마치고 숙소로 돌아왔는데요. 오늘 GLN과 함께한 태국 푸켓 핫플 부수기 어떠셨나요? 태국이 아직 100% QR 결제가 가능하지는 않아서 현금이나 카드를 소지하셔야 하지만 많은 매장에서 GLN 스캔 결제가 가능했습니다. 그래서 훨씬 훨씬 더 편리하게 여행 즐길 수 있었는데요. 진심 태국에서 스캔 최고입니다. 또한 이번 GLN 네이버페이 이벤트는 태국뿐만 아니라 GLN 사용 가능한 국가에서 모두 적용되는 이벤트인데요. 여행하면서 네이버페이 포인트도 쌓을 수 있는 아주 역대급 이벤트니까요. 많은 분들께서 꼭 혜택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제가 방문한 푸켓 빠통 핫플 정보는 유튜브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둘 테니 푸켓 여행 준비하시는 분들께 많은 도움 됐으면 좋겠습니다. 콘텐츠 보시면서 궁금한 점이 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제가 답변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른 콘텐츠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